성투 일월 십일일 화요일 공모주 오늘 할 일, 어, 공모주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는 시간이죠. 삼 개월 만에 돌아왔는데요. 오늘 간만에 좋은 소식들이 여러 가지 있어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토앤 오늘부터 청약인데요. 수요예측 결과 나쁘지 않았습니다. 청약 충분히 들어가셔도 될 만한 어, 매력적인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오늘은 기관 수요예측이 케이옥션하고 애드바이오 공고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이거 두 개 기관 수요예측 결과 보고 내일부터 당장 청약 들어갈지 어떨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옥션은 매우 기대가 되고 있고요. 애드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매우 안 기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disclaimer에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오토앤 수요예측 결과가 상당히 괜찮게 나왔죠. 경쟁률 천칠백십삼 대 일, 공모가 같은 경우에는 희망 공모가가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 사이였는데 확정은 오천삼백 원으로 공모가 상단을 뛰어넘는 아주 좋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러게 보면 이제 시총은 육백팔십이억 원이고 퍼는 삼십칠 배 수준이고 밴드 상단 이상 비율이 구십팔 점 오팔 퍼센트로 아주 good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근데 다만 확약률 같은 경우에 팔 점 삼사 퍼센트로 확약률은 그다지 좋지 않은 그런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확약률이 낮다는 얘기는 이제 기관들이 상장 당일날 팔려는 그런 매물이 좀 쌓일 수 있다. 기관들도 장기적으로는 보지 않고 단기적으로 보고 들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은 뭐 그냥 쏘쏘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죠. 어, 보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유통 가능 물량만 되거든요. 삼십 퍼센트니까 평균치에서 약간 안 좋은 정도 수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백팔십일만 육천 주를 이제 금액으로 치면 한 이백이억 원어치 되고요. 이 지표도 그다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단기 투자하려는 기관이 상당히 있는 듯해요. 청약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 현대차 두 군데서 청약하실 수가 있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어제까지 계좌를 만들었어야 돼가지고 오늘 계좌 만드신 분은 이제 청약하실 수가 없고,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오늘 만들어도 청약이 가능하니까요. 오늘 계좌 만드실 분들은 미래로 만들어야겠습니다. 당연히 현대차 증권 있으신 분은 이제 현대차 증권으로 가야겠죠. 워낙 영세한 증권사 해가지고 예, 개미 같은 분들이 이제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계좌 이쪽으로 청약 넣으면 상당히 많은 주수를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증거금도 보시면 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일반으로 들어가면은 한 이천만 원밖에 안 되죠. 그리고 미래에셋도 일반 가면은 한 칠천사백만 원. 증거금 규모가 워낙 작으니까 조금 들어가 보셔가지고 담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수요예측 결과는 케이옥션하고요, 어, 애드바이오텍 같은 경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케이옥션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어, 결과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신영증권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애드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큰 기대는 되지 않는데 뭐 대신증권 당연히 있으셔야 되겠죠. 어, 기대는 되지 않는데 또 기관 수요예측 결과는 또 잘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한번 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공모주 오늘 할 일 브리핑 방송 돌아왔는데요. 어, 여러분 즐거우셨는가요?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공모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